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삼백십사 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음녀 같은 세상의 가치관을 이기는 길은 무엇인지 본문은 우리에게 지혜를 깨닫게 해주고 있는데요. 꿀처럼 달콤하고 기름처럼 미끄러운 음녀의 입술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들어가면 쑥같이 쓰고 칼같이 날카롭기 때문인데요. 지혜에 주의하고 명철에 귀를 기울이고 근신을 지킬 때야말로 생명의 평탄한 길을 걷게 되겠지만, 음녀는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하라고, 인도한다고 엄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녀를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녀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사로잡히면 존영도 잃고 생명도 잃게 되는데요. 재물도 잃고 건강도 잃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혜로운 훈계를 싫어하고 꾸지람을 가볍게 여긴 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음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큰 악에 빠지게 됩니다. 음녀를 반대로 이기는 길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내에게 충실하는 것입니다. 아내를 즐거워하고 사랑하고 우물처럼 소중히 여기며 그녀만 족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한다고 지혜자는 이해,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한 사람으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으니 그 복을 누릴 때에 타인의 아내를 탐하지 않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음녀를 품지 아니하고 마땅히 사랑해야 될 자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